여러분, 대박입니다. 오늘은 광복절을 맞이한 수익을 노려볼 솔라나 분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영상보다 빠르게요. 실시간 진입 타점과 추후 대응법을 받아보실 분들은요, 고정 댓글 링크에 있는 실시간 트레이딩 룸으로 빠르게 입장하시기 바랍니다. 이 정말 역대급 수익을 꾸준하게 이어가고 있는 그런 시장인데요. 자, 하루가 지나면 지날수록 수익은 더욱더 커져가고 있습니다. 자, 이런 기회가 왔을 때 놓치지 말고 잡으셔서 저와 함께 이런 꾸준한 수익 이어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본론으로 돌아와서 오늘의 광복을 기억하며 블록체인 생태계에서도 새로운 자유, 탈중앙화 금융의 자율 회복이 솔라나에서 의미 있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최근 솔라나의 엄청난 상승 흐름과 진입 타점에 대해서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 시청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정중하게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짧은 영상 집중해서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자, 우선 차트 먼저 쉽고 짧게 핵심만 짚어드리도록 할게요. 6월달 이 빗각과 매물대 지지를 이탈을 하면서 연이은 하락세가 나오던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유의미한 매수 거래량이 동반이 되며 이 해당 매물대 및 빗각까지의 연이은 상승 랠리가 쭉쭉 이어진 상태인데요. 자, 비록 위쪽 부근에서 이 시장의 전체적인 조정으로 인해 하락세가 이어지긴 했습니다만 이 주요 이평선들, 이 지지로 손바뀜된 매물대에서 retest 반등에 성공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연이은 적삼병이라고 하죠. 양봉 캔들이 지속적으로 3개가 출현을 하면서 전고점 매물대 및 빗각 저항 돌파 테스트가 나와주려고 하는 그러한 흐름인데요. 자, 그만큼 현재 솔라나의 단기 상승 추세는 매우나 강력한 상황입니다. 더불어 이번 상승 과정에서 이렇게 보시면요, 연이은 이평선들의 골든 크로스와 함께 이평선이 정배열되어 있다는 점, 그리고 이번 정배열은요 정말 수개월 만에 형성이 된 정배열인 만큼 지금 구간이요 아직도 이 상승 사이클의 초입일 수 있다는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리고 이 거래량들을 보더라도요, 매도세보다 매수세가 우위를 점하면서 꾸준한 수급이 쌓여들고 있죠. 자, 그래서 제가 봤을 때 기술적으로는요, 이 위쪽에 있는 전고점 매물대 및 이 빗각 구간이 단기 상승 구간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겠고요. 시장의 지속적인 수급이 뒷받침이 되어주고 있는 만큼 쌓여있는 매수세를 기반으로 상승 연료로 삼아줄 경우에 이 위쪽 구간을 돌파하는 역대급 상승이 나와줄 거라고 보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엄청난 기술적 분석에 따른 차트에 이어서 생태계를 보시게 되면요, 솔라나는 빠른 거래 속도와 저수수료 기반으로 현재 디파이, NFT, 웹3 게임 등에서 자율성과 그리고 실사용 확장을 이끌고 있고요. 이 트렌드 토큰에 의해 점점 자유로운 금융 플랫폼, 탈중앙화가 되죠. 이런 것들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 한국 금융당국에서도요, 규제 방향을 완화를 하면서 현물 암호화폐 ETF 및 스테이블코인 도입을 검토 중이라고 하는데요. 자, 이러한 변화는 솔라나 같은 실사용 중심 토큰에게는 정치적 승인과도 같은 자유의 회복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면요, 이러한 생태계 확장 그리고 규제 완화가 기술적 분석에 더불어서 이 솔라나의 미래를 지탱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전략 매수 타이밍은요, 현재 저점 매수와 저항 돌파에 따른 실시간 대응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제 포트폴리오 보시면 저 또한 보유 중인 지금 이 솔라나 보이시죠?
지금부터의 실시간 대응이 너무나도 중요한데요. 자, 이런 실시간 대응이라든지 이 추가적으로 단기 상승이 나와줄 종목들의 타점은 고정 댓글 링크에 있는 실시간 트레이딩룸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입장하실 때 비용이라든지 뭐 조건 이런 거는 일절 없으니까요. 한시라도 빠르게 들어오셔서 이번 연휴간 남들처럼 놀보시면서 꾸준한 수익 저와 함께 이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종목 솔라나 놓치지 마시고요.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정중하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솔라나로 마무리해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